뭐 하세요?
아, 나 지금 이거 상품 나가려고.
이거 직접 하시는 거예요?
아, 직접 하지 그럼. <laughs> 누가 해줘. 이거 귀찮아서 아무도 안 해준다 막.
최경호 핸드메이드 상품.
아, 그렇지. 사포가지고 이렇게 벗겨내면 쉽게 쉽게 벗겨지지.
오.
맞지?
오.
보이지?
네.
이걸 또 일일이 다 해야 돼.
겁나 지금 여기 지금 완전 공장 그 자체예요. <laughs> 저희 근데 24FW 리뷰는 언제예요?
어? 배송 나가야 되니까 할 거부터 이것만 끝내고. 네, 안녕하세요. 패션에 취한 남자 패취남 최경호입니다. 이번에 서울 패션위크 관련해서 리뷰 한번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2월 4일날 진행을 했고 예년보다 한 40일 정도 앞당겨서 진행을 했다. 이번에는 또 패션위크가 DDP와 성수동 두 군데로 나눠졌고요. DDP에서 패션쇼를 진행했는데 좀 약간 아쉬웠던 부분은 예년보다 쇼장이 조금 작아졌고 그리고 객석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오프라인에서 많은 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저희 이번에 홀리넘버세븐 같은 경우에 컨셉이 아이덴티티였습니다. 그리고 표현하는 테마로는 힙합이라는 어떤 테마를 갖고서 저희가 패션쇼를 진행했는데 어쨌든 구독자님들 중에서 50분이 오셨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보신 분들은 좀 댓글 좀 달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 쇼 때는 50명이 아니라 100명, 200명을 다시 초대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졌으면, 저희가 이번 시즌 그 컨셉으로 아이덴티티라는 주제를 잡고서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저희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정체성이 뭐 어떤 것일까에 대한, 우리가 갖고 있는 스트리트 패션에 대한 걸 좀 정의를 하고 싶었고, 그 스트리트 중에서도 저희는 그 힙합 댄서들을 테마로 잡고서 이번에 패션쇼를 진행을 했습니다.
It's the baddest trap, the baddest NBA baddest, baddest trap. It's the baddest trap, the baddest NBA baddest, baddest trap. It's the baddest.
콜라보를 MBA 크루를 하게 된 게 제 지인 중에 그 댄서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일단은 그 MBA 크루를 추천을 했고, 댄서들 모두 다 인정하는 그런 힙합 댄서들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 문구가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댄서들이 인정하는 댄서들. 그런 문구 되게 좋잖아요. 디자이너가 인정하는 진짜 최고의 디자이너. 그런 댄서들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힙합 크루인 그 MBA 크루랑 콜라보를 하게 됐고, 저희가 패션쇼로만 끝난 게 아니라 12월 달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맞춰가면서 2월 달 패션쇼를 한 거고, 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쇼에 그 MBA 크루가 입었던, 그리고 쇼에 입고 싶었던 옷을 그 전부터 두 달 전부터 계속 기획을 해서 저희가 실제로 옷을 만든 건데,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판매를 할 거고 무신사에서도 지금 판매를 하고 있을 거예요. 링크 값 좀 달아주세요. 또 다른 이슈가 있었던 게, 패션위크 때 저희가 연예인 정말 많이 왔는데 또 연예인의 또 연예인이 누군가요? 그 뉴진스죠.
뉴진스의 전 멤버들이 우리 옷을 다 입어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그 부분에서 좋았고, 특히나 그 뭐 다니엘이 입었던 가죽 자켓이라던가 혜인이 입었던 그 블랙 컬러의 라이더 자켓, 그리고 민지가 입었던 또 그런 가죽 자켓들 전부 다 지금 see now buy now라고 하잖아요. 바로 보고 바로 살 수 있는 시스템으로 한정을 early bird 형태로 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정 기간입니다. 지난 시즌 쇼를 보셨던 분도 계실 거고, 또 이번 쇼를 또 보셨던 분도 계셨을 텐데, 저는 일단 이번 쇼가 지난 쇼보다는 사실은 뭐 완성도나 그런 부분에서 사실 만족스러웠어요. 같이 해준 MBA crew라던가 우리나라 최초의 프로보더인 재승이 그 친구 같은 경우도 너무 실수 없이 보드를 또 타줬고, 또 실수 없이 또 옷이 이번에 나왔고, 그래서 그러니까 사실 힙합에 대한 정의에 대한 부분도 있었고 정체성에 대한 부분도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우리만의 힙합 룩을 만들어냈고 zero waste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고민의 흔적, 그런 분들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사실은 기존에는 제가 에코 레더, 뭐 비건 레더라는 걸 한 2년 정도, 2, 3년 정도 제가 만들어 봤는데, 실질적으로 그 비건 레더 같은 경우에 뭐 만들어진 과정 자체에 대한 부분도 제가 뭐 그게 진짜 비건인지 환경오염 안 시키는지에 대한 부분은 사실 검증이 안 돼요. 그런 부분에서 제가 검증을 잘 못했고, 아직까지도 그 비건 레더라던가 어떤 아직 원단들을 개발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결국에 뭐냐면 그건 한두 해 입다 보면 금방 낡게 되고 본연으로 다시 쓰레기로 돌아가는 형태가 되더라고요. 근데 과거에 우리 아버지가 입었던 가죽 자켓 같은 경우는 아직도 제가 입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로 제로 웨이스트라는 거는 잘 만들어진 옷을 오래도록 입는 게 한편으로 제로 웨이스트라는 또 정의를 또 내렸고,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그 제로 웨이스트에 대한 근본적인 어떤 그 원재료에 대한 부분을 또 만들기 위해서 뭘 만들긴다라는 것 자체가 조금 고민되는 부분이어서, 공장을 돌아다니면서 남아있는 원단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수소문해서 찾아가지고 그 원단을 가지고 저희가 가죽 자켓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했어요. 좋은 가죽을 잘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다는 부분에서 제가 좀 어떤 의의를 갖고 있습니다. 그걸 또 뉴진스 분들께서 입어주셨고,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상당수의 구독자분들이 또 모델분들일 거예요. 쇼에 그분들을 모두 다 세울 수 없는 부분에 대한 부분에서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 그렇지만 어쨌든 기회는 계속 열려있고 저희는 또 계속 쇼를 할 거고, 모델을 뽑을 때 기준은 사실은 좀 그 디자이너마다 성향이 다 있겠지만 저는 약간 좀 마른 친구들이 좀 오버한 옷을 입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조금 마른 친구들 위주로 뽑았던 것 같고, 예쁘고 잘생기고에 대한 기준 자체도 그런 것보다는 좀 더 자신감이 있고 영한 얼굴, 그 자기만의 힙합이 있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 위주로 뽑았던 것 같아요. 다음 쇼에도 아마 그건 비슷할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거는 또 자신 워킹. 그러니까 우리 옷을 입었을 때 딱 그 느낌이 있잖아요. 아, 정말 멋있다. 그 모델 자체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아우라가 있거든요. 어쨌든 앞으로도 딱 그 시즌 가서 연락해가지고 저한테 뭐 왜 뭐 안 세워주냐 이런 얘기 하실 필요 없이, 지금 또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laughs> 계속 댓글도 더 달아주시고, <laughs> 사실 저희가 두 시즌 정도 오디션을 지금 계속 진행을 안 했거든요. 뭐 이유는 여러 가지예요. 30명 남짓 뽑는데 그 중에서도 사실 한국 모델들은 뭐 15명 정도 저희가 세우고 있는데, 뭐 저희가 그 오디션을 하게 되면 거의 500명, 뭐 700명, 진짜 많게는 1000명까지도 본 경우도 있는데, 그 친구들 중에 사실 몇 명 안 뽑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시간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 약간 미안한 부분도 있고, 뽑을 만한 친구들한테 연락을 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 오디션을 하고 싶으시다면 그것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오디션에 대한 부분도 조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직 제 패션쇼를 아직 안 봤겠지만 첫 스타트가 딱 그 보도가 나오잖아요. 보도가 쭉 그 재승이라는 친구인데 제이슨이 딱 보드를 타고 나오는데 저는 진짜 이때 되게 그 조마조마했거든요. 혹시라도 실수를 하게 되면 첫 스타트인데 여기서 만약에 플립을 했을 때 뭔가 안 되거나, 역시나 다르더라고요. 레드불 그 대회 우승자는 좀 다르더라고요. 역시 다르고, 그 친구 아마 생활의 달인 같은 데도 나왔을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명의 모델이 나오고, 그 다음에 하영이가 딱 걸어 나오는데 와, 이 쇼 됐다 이런 느낌이 나죠. 그 영상 좀 넣어드려. 정말 내가 좋아하는 워킹이고 정말로 좋아하는 눈빛이거든요. 사실은 그 친구를 이번에 처음 했지만 사실 그 전부터 고등 뭐였지? 그 패션왕이었나? 그때부터 그 친구를 제가 봐왔던 거거든요. 딱 저희 홀리가 원하는 그런 워킹과 그런 눈빛이거든요. 다음번에 오디션이라든가 어떤 그런 걸 할 때 하영 모델의 워킹과 눈빛을 참고하셔서 오디션을 오시면 합격하실 수 있는 확률은 한 두세 배 올라간다는 거. 패션쇼 주제가 아이덴티티였던 만큼 방향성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가 그 심볼도 바뀌었고 오디오 웨이브를 저희가 심볼화 시켜서 새로운 심볼로 사용을 하게 되었고, 그걸 사용하게 된 거는 다시 포지셔닝 잡은 부분이 댄서들이 사랑하는 브랜드, 힙합 댄서들이 사랑하는 브랜드라는 약간 더 명확한, 실제로도 저희가 이제 댄서분들이 워낙에 저희 옷을 많이 입으시고, 저희가 이번에 그 MBA 크루랑 콜라보를 하면서 11월 말부터 해서 저희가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공을 들여가지고 저희 크루와 공연이라던가 어떤 콜라보에 대해서 되게 회의를 많이 하고 많은 고민 끝에 저희가 상품도 만들고 패션쇼도 같이 연출을 했거든요. 그만큼 되게 공을 들인 이번에 패션쇼였고, 이번 패션쇼가 아마 한 14번째 패션쇼인데 하면서도 계속 느끼지만 패션쇼라는 것 자체는 진짜 혼자 디자인 혼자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참여를 하는 거고, 우리나라 서울시에서도 지원을 많이 해주시고 계시고, 그 외에 거기에 연출사 그리고 운영사 그리고 그 안에 많은 숫자 200~300명의 스태프들, 모델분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몇 달 전부터 저랑 고민해왔던 그 MBA 크루 같은 같이 고민했던 그런 친구들 같이 하면서 이게 만들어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번 쇼가 되게 완성도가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의 그 패션위크 이벤트는 계속 진행됩니다. 여러분들 미리미리 구독하시고 또 미리미리 저희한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하신 분들, 다음번에 이벤트 자체를 기존에 달렸던 그 댓글들로 할까? <laughs> 꼭 그때만 이렇게 하는 것보다 현장까지 와주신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그 현장에서 느꼈던 그 감동을 가슴속에 막 품고 계시지 마시고 댓글로서 남겨주시면 제가 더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아니.
<laughs> 아, 민망하네. 여러분들 아직도 구독도 안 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어떤 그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패취남은 돌아오겠습니다. 패션에 취한 남자 패취남 최경호였습니다. 취한다. <laughs> 이거 오랜만에 해야 되나? <laughs>
다신이나 부르게 마시자고 옆 테이블 다 같이 앉아. 내 손목 양옆 친구 전부 뿌려 퍼퓸 샤워. 아, 세준이 형.